아, 상이 있네요 또. 아, 상 있어요. 네. 네, 한번 대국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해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자, 마 진출. 상대가 먼저 조를 쓸었기 때문에 마가 나온 겁니다. 포를 견고하게 차리고 중앙병 올리고. 자, 이제 중앙상이 나오겠다는 거죠. 자, 이제 원래는 이렇게 변쪽으로 쓰는데 저는 찾기를 하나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왠지 이렇게 해야 좀 편하더라고요. 마가 나오고 상에 진출하고 그다음에 차를 올립니다. 자, 차를 올린 이유를 아시나요? 자, 여기서 차를 올린 이유는 이렇게 병을 이렇게 쓸어서 차대를 하겠다는 그런 목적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장군, 멍군,
교환. 네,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상에 진출하고요. 잡고. 그냥 좀 빠르게 진행이 되네요. 자, 저렇게 두셨다. 이 포가 기포로 안착시키겠다는 의미도 있고 또 이 자리에 와서 양득을 하겠다 그런 의도도 있습니다. 그쵸? 그때는요, 병을 올립니다. 자, 포를 넘기면 어떡하냐고요? 이제 포를 넘기면 돼요. 하포로. 자, 이거는요, 잡고 잡았을 때 간다. 그러면 상이 후퇴하겠죠? 잡고 갔을 때 상이 그 자리. 자, 만약에 이 자리 빠지면 마가 나오려 했습니다. 자, 포를 넘겼을 때 차 잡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지금은 이렇게 둬도 괜찮습니다. 물론 마가 나가도 상관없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포다리가 끊겼기 때문에 사실상 포다리를 만들어 줘야지만 움직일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포를 이렇게 연포로, 자, 하포로 안착. 자, 저렇게 두시면 마가 나가는 수. 자, 그 다음에 이 마가 이 자리도 갈 수 있겠죠? 상이 이제 곁상으로 차릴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공격을 한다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자, 차가 들어선다. 그럼 병을 올리면 문제없고. 자, 가서 상 한번 걸어주고요. 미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가 그 자리로 갔네요. 자, 이 포에 이쪽으로 간 이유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를 아시나요? 자, 만약에 포가 이 자리로 갔다. 그러면 병이 걸리니까 어쩔 수 없이 피했을 때 이 포가요, 말을 취합니다. 그럼 장군이죠? 그럼 사로 취하면 그 기포로 상을 때리겠다는 그런 의도입니다. 지금 그 수 때문에 이렇게 넘긴 겁니다. 자, 이때는요, 차만 올라가면 그만입니다. 자, 피하면, 잡는다면 잡고 포로 못 취하죠. 차가 있기 때문에. 네. 또 포는 이 자리 못 옵니다. 마고 상이 있기 때문에. 자, 저렇게 두시면 이렇게 해볼까요? 자, 상, 멱이 있기 때문에 못 취합니다. 취한다면 여기 취하겠죠? 자, 이 상이 이 자리 가면 좋아 보입니다. 자, 이 수는요. 자, 이 자리 가면 마도 걸고 상도 거네요. 그쵸? 일단 진출해볼까요? 자, 상이 이 자리 간다. 그러면 상 교환을 하겠습니다. 아니, 상을 잡겠습니다. 자, 저렇게 두시면 그때 이제 중앙에 있던 마가 빠지면서 기마로. 자, 연결고리가 되어 있죠. 자, 이렇게 더 보고 저렇게. 자, 이거 이렇게 두신 이유는 잡으면 마로 잡겠다 그런 의도입니다. 그쵸? 그러면 이렇게 피하면 옆으로 넘기나요? 자, 저렇게 두면 상이 나아가 볼까요? 다시 가면 또 걸구나. 자, 그러면 차가 두 칸 빠지고요. 포를 넘기면 내려오나요? 자, 이렇게 둬보겠습니다. 상이 이렇게 기상으로 빠지고 그 다음에 이 상이 이렇게 진출해서 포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넘기는 수도 있거든요. 미리 가서 말을 먼저 겨냥을 해봅니다. 저렇게 두셨죠? 이때 한번 물어보고 그다음에 이렇게 둡니다.
지금 하나의 포는 이렇게 면줄에 배치를 하고 하나의 포는 기포를 안 치는데 양쪽에 기 쪽으로 딱 붙어 있죠. 자, 이 부분이 좀 초에서는 불만이라고 저는 생각이 합니다. 자, 상을 이걸 잡겠다. 올리면 이 자리 들어올 거고, 그렇죠? 자, 올리면 이렇게 마가 이렇게 상이 못 뜨게 지켜줄 수 있지만 이 마가 떠야 됩니다. 나중에 이 상기를 이렇게 딱 공격을 해야 되려면 떠야긴 떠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두시면 지금 면포로 안착시키겠다, 그런 의도입니다. 자, 저렇게 두면요. 자, 차로 지킬 수 있는데 상이 이 자리 뜰 것 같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더 보고 역을 생겨서 저렇게도 충분히 둘 수 있죠. 자, 이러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기고 이거 잡으라는 얘기입니다. 딱 들어가서 외통할. 딱 이거 보셨네요. 그쵸? 네, 이렇게 더 보고 차로 지켜준다. 네, 이렇게 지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잡고 잡았을 때 이렇게 포를 잡으려 했거든요. 상대가 딱 이렇게 딱 뛰는 수가 있네요. 그쵸? 네, 좋습니다. 그래도 잡죠? 예. 자, 이러면 잡을 텐데. 자, 상대에게 기회는 있었습니다. 그쵸? 예, 차가 올라가나요? 저렇게. 그러면 이렇게 두면 차가 4선으로 진출했어야 됐는데 이렇게 두면 병을 당기는 수가 있어서 네, 일단은 취하고 이거 올리면 이렇게 이 자리 오나요? 자, 이렇게 더 보고 당기면 상으로 잡았을 때 같이 잡고 취하겠죠. 이렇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 있어요. 마 있어서는 좀 취하기 좀 그럴 텐데, 저렇게 두시구나. 이 자리 와서 포를 걸겠다. 자, 일단 그러면 아하, 이 자리도 있네요. 그쵸? 자, 일단 이렇게 와가지고 마가 이 자리 되겠다. 이 자리 뜨면서 양거리로 걸네요. 그쵸? 저는 이렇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 뜨면 이렇게 올리도록. 아, 상이 있네요. 또. 아, 상이 있어요. 네. 네, 상대방 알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네. 이렇게 더 보고, 그 다음에 또 상이 진출하겠다. 올려보고, 자, 그 다음엔 예, 유리할 때는 김을 교환하는 게 좋죠. 지금 상이 걸리는데? <laughs> 자, 이 포진 좀 생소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네, 차가 내려가야 되겠죠? 지켜줘야 되니까. 자, <laughs> 네, 이러면
장군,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네, 잘 두었습니다.
한 수 더 하시겠습니까?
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딱 들어가니까 좀 막혔죠? 네, 못하고. 자, 여기서 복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은 제가 이렇게 마로 이렇게 취했죠? 취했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이렇게 딱 취했는데 이렇게 취하지 말고 차가 이걸 먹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그쵸? 마가 갈 자리가 없습니다. 그쵸? 이 좋은 수가 있었는데 상대방은 그걸 놓쳤어요. 자, 만약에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렇게 둬야 되나요? 올리면 이렇게 잡고 이런 수순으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때는 이렇게 막아 오지 말고 다른 수를 둬야 될 것 같아요. 뭐 상이 이렇게 후퇴하는 수 이렇게도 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도 써야 됐는데 자, 그냥 말을 이렇게 딱 취했죠. 상대방 그 좋은 수 있었는데 그 부분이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